사무엘(상) 17장 41절에서 58절 말씀입니다. 그러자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곧 네가 모욕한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간다. 누가 봐도 우스꽝스러운 그림입니다. 전장에 너무나 대조적인 두 사람이 맞섰습니다. 골리앗은 기네스북에 나올 장신에 전신 갑옷을 입고 육중한 창을 들었습니다. 다윗은 평상복에 지팡이와 돌을 들었습니다. 어른과 아이가 맞선 것이 아니라 장갑차와 맨손의 병사가 마주선 셈입니다. 골리앗이 다윗을 보고 웃습니다. 막대기를 들고 나오다니 대체 내가 개로 보이냐? 오늘 내가 너를 새와 짐승들 먹이로 주겠다. 인생에 이렇게 자신만만해 하던 사람들이 쓰러집니다. 부족한 것이 없고 무서울 것이 없는 사람들이 넘어지는 것을 봅니다. 질 이유가 단 한 가지도 없는데 지는 것을 봅니다. 잘 알지 못하는 상대를 무시한 탓입니다. 나를 알고 적을 알면 백전백승이나 나를 모르고 상대를 모르면 백전백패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이나 골리앗이 그렇습니다. 나도 적도 누군지 모릅니다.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가운데 오직 다윗이 정확히 알았습니다. 너는 칼과 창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고 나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너는 오늘 나를 새와 짐승의 먹이로 주겠다고 하지만 나는 오늘 너를 새와 짐승의 먹이로 줄 것이고 그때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온 세상이 알 것이다. 다윗이 왜 믿음의 조상인지가 드러납니다. 그의 믿음이 어떤 믿음인지가 눈에 선합니다. 과연 내게 이런 믿음이 있나? 이만한 믿음을 본 일이 있나? 생각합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돈과 권력과 제도로 구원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돈과 권력과 제도가 구원인 것처럼 그것들을 구합니다. 다윗과 골리앗 간의 싸움이 어떻게 끝났는지 지난 3000년간 온 세상이 다 아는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그들이 잠시 나눈 대화도 알만한 사람은 다 압니다.
그래도 이 이야기는 듣고 또 들어야 합니다. 둘이 나눈 대화는 기억하고 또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야 날마다 두려움 앞에서 다윗처럼 선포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류 역사의 마지막 시대를 살아갑니다. 이 시대의 골리앗은 기세가 더합니다. 육중하면서도 날렵합니다. 미련하기는커녕 한없이 영리합니다. 모든 것을 가졌고 모든 것을 통제합니다. 그러나 그때나 지금이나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습니다.